이거 어떤데? 이거 어떤데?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이거 볼 수 있어?
볼.
이거 볼 수 있어 없어? 요거 어떤데요?
타구는 살짝 걸쳤군요.
요거 어때요?
스트라이크.
<laughs> 이거는 처음 보는 각이라고요. 이거 어떤데요? 와, 야, 이거 방금 톡샷.
타자가 컨디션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아니, 톡샷이 이 정도야. 톡샷 저기야.
볼을 휘두르네요. 스윙.
톡샷이 저기라니까? 톡샷이 여기고,
타자가 컨디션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이건 풀샷.
상황에서
자, 여러분! 요즘 아주 옳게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마구마구 매주 갓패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동안 우리 잊혀졌던 전설들, 소외받고 있던 전설들을 매주 어, 재평가 패치를 해주는데요. 이번에는 바로 무려 누구다? 최동원. 우리 최동원 선배님 같은 경우 실제로는 아주 KBO 리그를 씹어 드셨던 분인데 이 마구마구에서는 별로 그동안 좋지가 않았어요. 아주 소외를 당하고 있었죠. 근데 이번 패치로 최동원 선배님 슬커 생겼습니다. 슬로우 커브 생겼고요. 그리고 특구인 동원 커브가 재조정되었습니다. 동원 커브 플러스 슬커 생기고 동원 커브 플러스 생기고 이 정도. 이제 롯데 하시는 분이라면 이거 자체 블랙도 쓰면은 진짜 어? 이제 진짜 쓸만해요. 최동원. 최동원 거의 일 점 오 티어까지 제가 봤을 때는 어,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이거를 제가 한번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되겠다. 오늘 홍성을 출격해야겠다. 아, 웬만해서 안 쓰는데 흔히 흔히 출격해야겠다.
여러분 안녕. 아, 최동원 선수예요.
오케이.
최동원 선수는 누가 뭐래도 불같은 강속구와 낙차 큰 커브가 예술입니다.
<clears throat> 자, 최동원 승배임, 승배임 공 보세요. 이게 지려. 이거 이거 어떤데?
군요.
이거 어떤데? 어땠어 방금? 이거 어떤데?
볼을 골라냅니다.
이거 볼 수 있어?
볼.
이거 볼 수 있어 없어? 요거 어떤데요?
살짝 걸쳤군요.
요거 어때요?
스트라이크.
<laughs> 이거는 처음 보는 각이라고요. 이거 어떤데요? 아, 응? 이게 바로 승배임이라고. 요거 어떤데?
중요한 공입니다.
톡샷도 한번 여기다가 살짝 던져볼까? 톡?
쳤습니다.
아, 아, 더 뺐어야 됐어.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가 잘 쳤네요.
쉣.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잘 맞췄습니다. 이 타구는 높게 떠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
수비 쪽에서는 상당히 아쉽겠어요.
아, 똑같은 거 그냥 계속 던질걸. 승배임 공.
이럴 때 힘을 내줘야 되거든요.
몸쪽 공.
아, 이거 지려요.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결국 타자가 카운트를 몰리면 이런 공 던지기가 합니다.
이거 최동원이 이거 계투까지 가능해가지고 이거 만약에 계투로 용병 영입해가지고 한 이닝 쓴다? 어떻게 될까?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뻗냐?
습니다. 홈런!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습니다.
야, 그냥 이것만 던지자.
스트라이크.
야, 딴 거 던지지 말자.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볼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삼 루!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쿠어스 필드에서 그래. 자, 가자! 부전드! 쿠어스 필드에서는 원래 이렇게 치고 박는 거예요.
홈런 한 방은 훌륭합니다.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노련한데요.
아, 이거 칠걸.
볼을 골라냈어요.
커터였어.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수비수 슈퍼
오케이. 자, 우리 쓴베임 다시 갑니다. 아직까지 이 풀 샷으로는 맞지 않았어요.
살짝 걸쳤습니다.
그래도. 와, 야, 이거 방금 톡샷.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아니, 톡샷이 이 정도야. 톡샷 저기야.
볼을 휘두르네요. 스윙.
톡샷이 저기라니까? 톡샷이 여기고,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이건 풀 샷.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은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군요.
장효조 선수, 이 선수 타구를 보면 완전히 필살이에요.
톡샷. 아니, 톡샷이 이거는 조금. <laughs>
쳤습니다.
어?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를 완전히 갈아놓습니다.
아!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배트 정말 잘 맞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저 선수 오늘 수비 정말 예술입니다.
일단 최동원은 좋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 수비수
제가 못하고 있어요. 예, 최동원 선수는 잘못이 없습니다. 최동원 선수는 잘못이 없고요, 지금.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최동원은 좋은 게 딱 보이지 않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릅니다.
와, 이게 안 넘어가네.
어차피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어? 최동원 뭔데?
밖으로 꽉 차는 공.
오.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미러전?
유리한 공입니다.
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 칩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그렇죠. 스윙이 저렇게 붙...
몸쪽 공 타자 움찔한 쳤습니다. 이 루, 이 루수, 이 루수.
와!
타자 스트라이크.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맞추질 못하잖아요.
볼을 휘두르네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와!
승부구가 제대로 먹혔습니다.
쳤습니다. 이 루, 이 루수.
나이스.
일 루, 일 루. 세이프, 세이프. 쳤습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나이스!
바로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
나이스 부전드.
쳤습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어, 풀샷.
쳤습니다. 큽니다.
와, 개잘 쳤어.
큽니다. 넘어갑니까? 넘어갑니까? 결국 입니다. 볼. 노려냈어요. 볼. 저 공에 스윙을 하네요.
최동원 같은 경우는 일단 혼자 구 이닝까지는 좀 무조건 던져야 될 것 같아요.
볼을 골랐어야 되는데 오늘 삼 타수 구 안타인데요.
실점을 하더라도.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왜냐면 그게 최동원이잖아.
노볼.
지금 백구 째인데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백구 째인데도 별로 티가 안 나.
볼입니다.
톡샷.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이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이 루, 이 루수. 이 루 아웃입니다. 몸쪽 꽉 차는 볼 스트라이크. 타자를 삼진으로 돌 쳤습니다. 이 루, 이 루수, 이 루수 잡았 아웃입니다.
투수를 바꾸다녀.
아웃.
최동원을 왜 바꿉니까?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최동원이에요, 최동원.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백십팔 개밖에 안 던졌는데 최동원 기본 백오십 개 아니야?
볼. 아, 잘 골랐네요.
아,
볼입니다.
여기서 포볼은 좀 아닌데요. 경기
힘이 살짝 빠진 것 같은데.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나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돌지 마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한번 해보이시더. 그렇지.
타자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그렇지!
타자가 깔끔해요.
자, 이제 점수 내줄게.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아, 타격감 괜찮아요.
낮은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나 저건 근데 개투가 중간에 나와가지고 선
아빠가 아니에요. 여기요. 오늘 삼 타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넘는, 선 넘어버리네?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아, 내려가나요? 아, 내가 이겼어. 이거 내가 이긴 거야. 최동원 싸움에서 도망치나요? 동원 미러전에서 도망치나요? 아,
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어, 맞아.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라이트, 절묘한 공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이게!
중견수가 뜬 공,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이게 왜 안 넘어가는데? 아, 근데 승배임은 좋았어. 아, 이거 철링 히터까지 된다고? 와, 이거는 진짜 미쳤는데, 블랙? 와, 이닝 히터에 그 톡샷질 그거 딱 하다가 풀 샷 한 번씩 거기다 아웃스탠딩. 와, 이거 진짜 미쳤는데?